이번에 소개해드릴 요리는 대만식 바오인 쉬림프바오고요. 재료는 새우, 고수, 땅콩, 그리고 매콤한 스리라차 마요네즈입니다. 가볍게 기름을 발라주시고요. 소금으로 밑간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기름을 살짝 발라주고요. 이게 고기나 새우를 구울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수분을 뺏기지 않는 건데, 수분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제 기름으로 가볍게 코팅을 하는 거거든요. 새우를 다 익히지 않고 살짝 덜 익혀서 이제 나머지 여열로 다 익혀서 그걸 이제 식감을 탱탱하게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소금을 많이 치는 것 같아도 실제로 드셔보시면 생각보다 안 짜거든요. 왜냐면 육즙이 나오면서 그 소금이랑 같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소금은 충분하게 해주셔도 간이 딱 맞아요. 마지막으로 화이트 페퍼로 마무리합니다. 따뜻한 바오번에 스리라차 마요를 바르고요. 바오 같은 경우는 가게에서는 직접 현재는 만들고 있는데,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보시면 조개 모양 꽃빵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고, 만약에 그렇게 구하기 어려우시면 꽃빵 모양으로 생긴 그것과 맛과 식감이 똑같기 때문에 그냥 꽃빵으로 이제 구매를 하셔서 이제 똑같이 즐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새우를 넣고 어, 취향에 맞게 고수를 넣어주시고, 스리라차 마요네즈랑 그릴한 새우가 고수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땅콩을 좀 많이 뿌리는 거를 선호합니다. 따뜻한 쉬림프바오 완성됐습니다.